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자, 많이들 빠졌지만은 오신 분들이라도 뜨겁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다. 오늘은 팔십삼 페이지 두, 두 번째 처치 플랜팅 일곱 가지 원리 가운데 두 번째, 교회를 깊이 생각하라. 교회를 깊이 생각하라. 그러니까 복음과 교회는 떨어질 수 없는 연결로 되어 있는 거죠. 복음과 교회는 떨어질 수가 없죠. 복음과 교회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그 연결되어 있는 거죠. 연결되어 있는 거. 그래서 팔십삼 페이지 네 번째 paragraph 보면 church planting을 준비하면서 시간을 내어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 즉 교회를 아는 거죠. 교회. 그 교회를 세우는 쓰리 에스가 있죠.
교회를 세우려면 뭐예요? 첫 번째가 scripture. 첫 번째가 성경, 말씀이죠. 말씀. 교회에 대한 말씀을 거기 밑에 보면은 팔십삼 페이지 맨 아랫줄에 보면은 church planter는 교회관이나 교회 신앙에 철저하도록 훈련되어 있는, 그러니까 교회관. 다시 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가 무엇인가라는 말씀이 부정확하면, 말씀이 정확하지 않고 분명하지 않으면 교회는 자연적으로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갈 수가 없죠. 지난주에도 제가 어떤 그 모임에 참석해서 설교를 듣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그 설교를 듣고, 설교를 듣고 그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참 너무너무 안타, 안타까웠던 것이 뭐냐면, 이 교회를 개척한다든지 교회를 세울 때는 말씀이 약하면 안 돼요. 말씀 자체가 약하면, 성, 성경 말씀이 약해, 약해지면 그 교인들에게도 말씀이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이 약하면 말씀이 전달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뭐 설교 한 사십 분 하는데 하지 말아야 될, 그러니까 설교라는 이 설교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면 그 목회자들을 놓고 설교를 하는 건데, 목회자, 목사나 예, 사모나 이런 분들을 놓고 설교를 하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죠. 하나님의 말씀.
근데 흔히 하는 세 가지, 세상 이야기, 다른 사람 이야기, 자기 이야기. 그러니까 설교는 안 하고 세상 이야기하고, 또 다른 사람 얘기하고, 또 자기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사십 분을 다 보내버리면, 그게 목사들에게도 그, 그 정도면 성도들에게 말할 때는, 성도들에게 말할 때는 훨씬 그거보다 말씀에서 훨씬 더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교회를 보면서, 아, 이분이 교회, 교회가 이 scripture, 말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뭐 말씀은 많이 봤다고 그래요. 뭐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도 보고, 한 달에 뭐 한 번, 한 달에 성경 일독씩 하고, 또 뭐 매일 세 시간 이상 기도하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왜 필요하냐는 말이죠. 그게 왜 필요한, 지금 그, 어? 과거에, 오래된 과거에, 몇십 년 전에 있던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오늘 그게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성경책을 뭐 성경을 많이 봤다, 뭐 몇십 독, 몇백 독 했다, 뭐 또 아니면은 매일 뭐 몇 시간씩 기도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성경을 얼마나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성경을 볼 때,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을 만나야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을 만나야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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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그건 백해무익이에요. 아무리 읽어도 백해무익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성경을 읽었으면 교회를 말씀으로 세워야죠. 성경을 많이 읽었으면 말씀으로 교회를 세워야지. 어? 자기 뜻대로, 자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교회를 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 거, 그게 이 층이었는데 제가 그 말씀 듣다가 창문으로 뛰어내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이게 교회라는 것은 언제나 교회라는 거는 지켜야 될 기본적으로, 아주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원칙이 있는 거예요. 원칙. 원칙을 잃어버리면, 제가 이 scripture 할 때도, 어, structure 할 때도 두 번째가 structure인데, 이 구조를 만들 때도 이게 틀이 있잖아요. 프레임이라. 이게 틀이 있는데, 교회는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는 자체가 틀이 있는 거예요. 이따 가서 제가 얘기하겠지만. 그러니까 기본적 그 원칙이, 원칙에서 벗어난다는 건 뭐냐면, 주일은, 주일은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주일은 예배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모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 예배가. 근데 거기에 그 보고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열 시에 예배고 열한 시에 제자훈련이에요. 열 시에 예배고 열한 시에 제자훈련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그 교회의 목적을, 교회의 목적을 제자훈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왔다가 가고 왔다가 가고 그게, 그게 비일비재하는 거야. 왔다 떠나고 왔다 떠나고. 그 이유는 그분이 실력이, 실력이 엄청나죠. 재력도 엄청나고. 그런데 말씀이 세워져 있지 않으면, 말씀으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본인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기질대로, 기질대로 목회를 한다고. 그러니까 목사가 돼서 목회를 한다는 거는 공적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공교회를 세우는, 공적 교회를, 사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 목회하면서 이 사역을, 사역을 안 하고, 하나님의 정상적 사역을 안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아요. 사역은 하지 않고 사업가가 돼서 사업 정신으로 가지고 하는 사람이 이 ministry에 대한 spirit이 있어야 되는데, 사역에 대한 영적 자세가 돼 있어야 되는데, 사업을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기 개인 사업을 하는 것처럼 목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교회에서는, 제가 그랬잖아요. 그런 탈교회에서는 참된 성도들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배우질 않았기 때문에, 교회를 안 배웠고 교회의 말씀을 모르니까 교회를 입에 사십 분 동안 아무리 설교를 해도 교회라는, 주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 언어가 쓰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그런 설교, 그런 설교들을 계속 듣다 보면 목사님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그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하면 안 돼요. 세상 이야기, 다른 사람, 뭐 자기가 뭐 큰 교회 부목사였고 하면서 그, 그 뭐, 그 목사, 어? 얘기하면서 아직도 목회, 뭐 아직도 목회할 때 어디 출신이고 어떤 사람 밑에 있었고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그 꼭 하고 싶은 일이 제가 신학교를 세우는 건데, 반드시 제가 신학교를 세우고, 세우는 건데, 제가 신학교를 세우면, 세우, 신학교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면, 지금처럼 신학을 해서는 리더가 될 수가 없죠. 지금 신학교를 나와가지고는 이, 이런 지금 코스로 계속 가면 신학교 나오고 그 다음에 전도사 생활을 하면 안 돼요. 이 전도사 생활, 이 전도사라고 하는 전도사, 강도사의 시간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때 다 망가지는 거예요. 신학교 때도 망가지지만 신학을 나와서 전도사, 강도사 하는 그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전부 못된 것만 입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육군 사관학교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딱 졸업과 동시에 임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업과 동시에 목사 안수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개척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임관해서 소위 계급장을 달면 그 다는 순간에 리더가 되는 거예요. 리더가.
그러니까 그 리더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부터는 모든 것을 자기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목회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책임을 감당하는 거예요. 책임을 감당. 영혼들에 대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가 되면은, 강도사가 되면 책임질 게 아무것도 없어. 흉내만 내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큰 교회에 있으니까 마치 본인이 대단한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삼 년, 오 년이 시간이 다 낭비되는 거예요. 거기서 영성도 만들어지지 않고 그 spiritual formation, 영, 영, 영성 형성이 되려면 자기가 직접 리더가 돼서 리더가 돼서 현장에서 필드에서 직접 뛸 때에 거기서 실수와 실패와 좌절과 이, 이거를 그 고난과 압박과 이거를 겪으면서 그 다음에 이 년, 삼 년이 지나면 한 계급씩 이 그레이드가 하나씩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신학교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전도사 시절이 없는, 강도사 시절이 없는, 무책임한 시절이 없는, 낭비하는 시간이 없는. 그래서 신학교 때에 의무제로 가면 되는 거예요. 신학교 때 육군사관학교처럼 기숙사에 다 들여보내면 되는 거예요. 집에서 왔다 갔다 하고 뭐 이거 하다 저거 하다 방학하고 이러 그러다가는 정신, 그러니까 정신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체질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돼서 어? 교회 목사는 목사라는 것은 책임자 아니에요, 책임자. 어? 성도들의 영혼에 대한 책임자예요, 책임자. 하나님의 미션에 대한 사명에 대한 책임자라고. 그런데 그때 전도사 시절에, 그때 전도사 시절에 잘못 배우기 때문에 다 잘못 배우는 거예요. 진짜 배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회하면서도 본인 전도사 시절 이야기를 지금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형성이 돼 있으면은 말씀을 못 전하죠. 전할 길이 있어야 말씀을 전하죠. 교회를 배운 경험이 있어야 교회가 얼마나 가치가 있고, 응? 피값으로 세워진 그 교회가 왜 세워져 있는지를 돈 자랑하라고 교회를 세운 게 아니에요. 자기 자랑하라고 교회를 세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이 기본이 안 되면, 말씀이 기반이 되지 않으면 목회를 할 수 없죠. 목회를 할 수 없어요. 특히 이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 세 단어는 정말 말씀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복음, 교회,